자, 유닛 사, 이 미용사의 면허에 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미용사의 면허에서 면허 발급 및 취소의 내용에서 면허 발급 자격 기준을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영업신고도 하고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면허 발급, 면허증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떻게 자격 기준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우선은 교육 이수가 있고요. 자격증 취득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이수 같은 경우는 전문대학이나 교육부 장관이 인정한 학교의 이 미용 관련 학과를 졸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뭐 미용학사, 미용 전문학사 이런 부분으로 해당이 될 것 같고요. 미용학점은행제 학점으로, 학점은행제 학점으로 이 미용학위를 취득한 자, 그 다음에 고등학교의 이 미용 관련 학과를 졸업한 자, 그리고 고등기술학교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 년 이상입니다. 일 년 이상 이 미용에 관한 소정의 과정을 이수한 자고요. 이 부분들을 육 개월 뭐 이런 식으로 바, 바꿔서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 년 이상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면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한 자는 미용사 면허를 받을 수가 있고요. 각각의 자격증, 미용사 피부, 미용사 일 번, 일반, 그리고 미용사 손톱 발톱, 그리고 미용사 분장 화장이 각각 자격증 네 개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면허의 결격자입니다. 그래서 피성년 후견인, 정신질환이 있는 자, 그 다음에 감염병 환자, 에이즈나 결핵 환자, 마약 등의 약물 중독자, 면허가 취소된 후 몇 년? 일 년이 경과되지 않는 자. 여기서부터 면허 결격자는 조금 정신적이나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어, 심각한 질병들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면허가 취소된 후 요 부분도, 어, 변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육 개월이 아닌 일 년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면허 정지 및 취소에 관한 내용입니다. 면허 정도는 다른 사람에게 면허를 취-, 대여했어요. 제가 면허를 땄는데 다른 분이 영업신고를 해야 되는데 면허증이 없대요. 그래서 그분께 뭐 개인적인 그런 친분이 있으시거나 뭐 그런 부분으로 다른 사람에게 면허를 대여했어요. 이럴 경우는 일 차 위반은 정지, 면허 정지 삼 개월, 이 차 위반은 면허 정지 육 개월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면허 취소의 경우입니다. 면허 결격 사유자, 정신질환, 감염, 마약 중독자, 면허 취소됩니다. 이중으로 면허를 취득한 자 안 되죠. 면허를 다른 사람에게 대여한 자 삼 차 위반 시 면허 취소가 되고요. 면허 정지 처분을 받고 정지간에 업무를 수행했어요. 그러면 면허 정지에서 그냥 바로 면허 취소로 가게 됩니다. 요 문제도 잘 나오는 문제 유형이고요. 면허 수수료는 면허를 받고자 하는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는데 어디다?
어, 영업신고하는 쪽이죠. 영업신고하는 부분이 시군구청장에게 얼마? 신규 오천오백 원, 재교부시에는 삼천 원을 어, 수수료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유니포였습니다.